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말씀 봉독하시겠습니다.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곧 미디안 여인과 함께 죽임을 당한 자의 이름은 시므리니 살루의 아들이요 시므온인의 조상의 가문 중 한 지도자이며 죽임을 당한 미디안 여인의 이름은 고스비이니 수르의 딸이라. 수르는 미디안 백성의 한 조상의 가문의 수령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미디안인들을 대적하여 그들을 치라. 이는 그들이 속임수로 너희를 대적하되 브올의 일과 미디안 지휘관의 딸 곧 브올의 일로 염병이 일어난 날에 죽임을 당한 그들의 자매 고스비의 사건으로 너희를 유혹하였음이니라. 아멘. 박서민 집사, 조윤희 하나님께 봉헌 올려드렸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을 만나기에 이른 아침부터 주님의 전에 나왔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로 구한 것보다 더욱 넘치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주님께 맡깁니다. 예수님의 온유함과 겸손함을 본받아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더욱 가까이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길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민수기 25장에서는 발람의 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여인들과 음행죄를 범하고 우상숭배한 죄를 범한 죄를 볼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을 염병으로 심판하셔서 24,000여 명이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그 일로 인하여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여인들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막문에서 슬피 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남자와 미디안 여자가 함께 다정하게 손을 잡고 그 앞을 지나갔습니다. 그것을 보고 하나님의 질투심으로 제사장 비느하스가 그 두 사람을 따라가서 창으로 찔러 죽였는데 그 두 사람이 누구인지에 대하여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 14절에서 15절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곧 미디안 여인과 함께 죽임을 당한 자의 이름은 시므리니 살루의 아들이요 시므온인의 조상의 가문 중 한 지도자이며 죽임을 당한 미디안 여인의 이름은 고스비이니 수르의 딸이라. 수르는 미디안 백성의 한 조상의 가문의 수령이었더라. 아멘. 비느하스의 창에 찔려 죽임을 당한 그 두 사람 중에서 남자는 시므온 지파의 지도자들 중에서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두 사람 중에서 여자는 미디안 족속의 수루라는 한 가문의 수령의 딸이었습니다. 민수기 31장 8절에 의하면 수루는 연합국가를 이루고 있던 미디안의 다섯 왕들 가운데 한 왕이었습니다. 즉 죽임을 당한 미디안 여인은 미디안에서 최고의 신분을 지니고 있던 여인이었다는 것입니다. 미디안에 속한 한 집안의 우두머리의 딸 고스비와 또 시므리의 일은 참으로 충격적인 결과를 낳았습니다. 그 시점이 음행의 죄로 인하여 이스라엘 온 땅에 염병이 퍼져 있을 때였습니다. 음행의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의 그 중심에서 시므리는 또 다시 음행의 죄를 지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비느하스의 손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이와 같이 비느하스의 창에 찔려 죽임을 당했던 남자와 여자는 평민이 아니라 지도계층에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무리 똑같은 죄여도 누가 그 죄를 범하느냐에 따라서 그 여파가 전혀 다릅니다. 예를 들어 노숙자가 죄를 범하는 것과 한 나라의 대통령이 죄를 범하는 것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노숙자가 음행죄를 범했을 때 사람들은 그 일에 별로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 나라의 대통령이 음행죄를 범했을 때는 온 나라가 떠들썩해집니다. 그 죄로 인하여 대통령이 그 자리에서 물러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통령이라고 하는 그 자리는 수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고 그 한 사람으로 인하여 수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똑같은 죄라도 대통령이 죄를 범하면 중벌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마귀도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마귀는 지도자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을 가만히 놔두지 않습니다. 마귀는 그들을 목표로 삼고 철저하게 그들을 유혹하고 그들을 공격해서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아무리 뛰어난 기독교 지도자들이라고 할지라도 제 유혹에 넘어지는 사례들을 종종 볼 수 있는데 이것은 결코 우연한 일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낮은 자리에 있을 때보다 높은 자리, 특히 누군가를 지도해야 하는 지도자의 위치에 있을 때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 말씀 한 목소리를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아멘. 마귀는 마치 배가 고파서 먹잇감을 찾아다니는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끊임없이 기회만 엿보고 있습니다. 특히 마귀는 지도자 위치에 있는 사람들에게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지금도 넘어뜨리기 위해 더 많은 노력을 쏟아붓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목회자와 영적 지도자들을 위해 더욱더 근신하고 깨어 기도로 중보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은 범죄는 당사자뿐만 아니라 그와 관련된 사람들에게까지 수치를 안겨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비느하스의 손에 죽임을 당한 두 남녀가 어느 가문에 속했는지, 그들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정확하게 밝혀놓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있은 후 시므온 지파에 속한 사람들은 얼마나 수치스러웠을까요? 당시 히브리에서는 지파의식이 강했던 히브리인들에게는 족장 시므리의 범죄는 곧 시므온 지파 전체의 명예와 이상의 치명타를 가한 것입니다. 아마도 시므온 지파에 속한 사람들은 한동안 얼굴을 들지 못하고 다녔을 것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모이는 회의석상에서도 자신 있게 자기들의 주장을 말할 수 없었을 것이며 한동안 죄책감에서 벗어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지은 죄는 아니지만 자기 지파의 지도자 중에서 한 사람이 그 죄를 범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똑같은 사건으로 인하여 비느하스의 후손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한 제사장 직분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오늘 본문 사건을 통하여 한 사람이 하나님께 순종하느냐, 하나님을 거역하느냐 하는 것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이 끼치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죄를 너무 안일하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죄를 짓도록 또 넘어지도록 사단은 집요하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무너뜨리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이미 그 땅 가운데 음행의 죄로 인하여 고통을 겪고 있을 때에 시므리는 영적인 눈과 귀가 다 막혀버려 또 다시 음행죄에 빠졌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대에 무엇을 원하시고 계신지 우리의 주변을 통하여 발견할 수 있어야 하며 그 죄에서 자신을 정결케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십자가 앞에 나아가 어린 양 대신 예수님을 바라봐야 하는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인하여 전 인류에게 사망이 들어왔으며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영생이 들어왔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비느하스와 예수님의 편에 서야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비느하스를 통하여 그의 후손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영원한 제사장 직분을 선물로 받았으며 예수님으로 인하여 수많은 죄인들이 영생을 선물로 받은 것처럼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를 통하여 우리의 후손들이 그리고 우리와 관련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선물을 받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16절에서 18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미디안인들을 대적하여 그들을 치라. 이는 그들이 속임수로 너희를 대적하되 브올의 일과 미디안 지휘관의 딸 곧 브올의 일로 염병이 일어난 날에 죽임을 당한 그들의 자매 고스비의 사건으로 너희를 유혹하였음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한 가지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것은 미디안을 대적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들을 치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그들을 죽이라는 말씀입니다. 즉 미디안은 화해 대상이 아니라 대적의 대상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이스라엘을 우상숭배 죄와 음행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너뜨렸기 때문에 미디안은 결코 이스라엘과 화해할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무엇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것인지 그 무엇인지 발견해서 우리 안에 숨겨져 있는 미디안을 속히 제거해야 합니다. 마치 죄는 누룩과 같고 곰팡이와 같아서 그것을 빨리 제거하지 않는다면 점점 더 부풀어 오르거나 번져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잘못된 제 습관이나 아직도 세상에 미련을 두고 사랑하는 것들을 단호히 끊고 철저히 하나님 편에 서야 합니다.
지금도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고 죄에 넘어지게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심판 때에 마귀를 영원한 지옥의 형벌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마귀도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기에 비록 지금은 세상에서 온갖 시험과 유혹으로 활개치고 있지만 결국 마귀는 비참한 심판을 받을 것이 작정되어 있음을 요한계시록에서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지옥 형벌을 받아야만 했던 수많은 죄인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써 그들을 지옥에서 건져내시고 영생을 선물로 허락해 주신 예수님께서는 지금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수많은 만물들로부터 영원히 영광을 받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영원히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이루신 은혜의 결말과 또 심판을 받기로 작정되어 있는 마귀의 결말을 통하여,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우상숭배의 죄와 또 음행의 죄에 넘어지게 했던 미디안인들을 전멸시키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통하여 우리가 서야 할 자리가 어디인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 자리는 바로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범죄로 이끄는 자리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바로 그 자리입니다. 그 자리는 비록 외롭고 힘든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 자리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아무도 환영하지 않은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 자리는 영광이 아니라 조롱과 멸시가 돌아오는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의 결말은 지금 예수님께서 앉아 계신 하나님 보좌 우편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절대로 사람들로 하여금 시험에 들게 하거나 범죄하도록 이끄는 자리가 아니라 사람들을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끄는 자리에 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예수님처럼 지극히 존귀한 자리에 앉혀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로 이끌어 주실 것이며 제 유혹과 잘못된 습관까지도 성령님께서 제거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거룩하게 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묵상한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시험을 통과하지 못하고 쓰러졌음을 보았습니다. 혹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데도 그래도 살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아직도 세상에 미련을 두고 세상을 사랑하여 혹여나 하나님과 멀어진 것이 있습니까? 이 시간 우리 안에 미디안의 존재와 같은 것들을 단호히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잘못된 생각과 마음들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복종케 하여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늘 근신하고 깨어 기도하며 마귀의 어떤 유혹과 시험에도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한국교회의 영적 지도자들과 목회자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사 그 분들을 위해 중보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용사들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거룩하시니 우리도 거룩할 것이며 하나님께서 온전하시니 우리도 온전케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나와 주님을 의지하고 바라보오니 우리가 늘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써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